양지원, 현역가왕 이에서 진정한 실력으로 돌아왔다. 양지원, 그 이름을 들으면 많은 이들이 고개를 끄덕일 것이다. 하지만 그가 최근 현역가왕 이에서 다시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그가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았다. 그가 돌아온 이유는 단순히 오래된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일까? 아니면 그 무엇인가 더 깊은 숨겨진 진실이 있기 때문일까? 여기서 우리는 양지원의 복귀가 단순한 회귀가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진정성과 실력을 되찾기 위한 치열한 여정이 있었음을 알게 된다. 양지원의 이름은 그가 떠난 순간부터 더욱 미스터리해졌다. 많은 이들이 그를 떠나보낸 이유를 묻곤 했다. 그의 목소리, 그의 무대에서의 열정, 모든 것이 기억 속에 살아있었다. 하지만 갑작스레 사라지면서 대중은 그를 놓아줘야만 했다. 그 당시 그가 떠난 이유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 없었다. 단지 휴식이라는 모호한 이유로 설명되었을 뿐이었다. 그러나 그가 돌아왔을 때 그 모든 의문이 풀리는 듯했다. 그가 떠난 진짜 이유는 단순히 무대의 피로감이 아니라 그만의 내면적인 고민과 치열한 자기반성이 있었던 것이다. 양지원의 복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감동적이며 심오하다. 그의 현역가왕 이에서의 출연은 단순히 무대에 다시 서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마치 그는 오래된 그림자에서 벗어나 새로운 자아로 태어나는 듯한 모습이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복귀를 실력 회복이라며 단순히 평가할 수 있지만 그 깊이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양지원의 진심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그의 복귀는 그간의 수많은 내적 갈등과 고통을 극복하고 이전의 자신을 넘어설 수 있는 강한 의지에서 비롯되었다. 양지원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내면과 싸우고 그 싸움을 이겨내며 무대에 오르는 것이었다. 그의 복귀는 그가 겪은 모든 고통, 자신을 향한 깊은 고뇌의 결과물로서 그가 이제껏 억눌렀던 감정과 생각을 세상에 드러내는 기회가 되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실력은 그 어떤 기술적 완성도보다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많은 가수들이 단지 노래 잘 부르는 사람으로 기억되지만 양지원은 감정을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그가 경험한 인생의 깊이를 소리로 풀어내는 아티스트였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기교가 아닌 그가 겪은 수많은 시간의 무게와 그 속에서 느꼈던 모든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복귀가 아닌 그의 내면의 진정성과 깊이를 세상에 전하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 복귀는 무대에서 단지 그의 기술을 재개한 것이 아니라 그가 그동안 쌓아온 모든 내면의 성장과 깨달음을 관객들에게 선보이는 과정이었다. 양지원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선은 단순히 예전에 그것을 재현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자아냈다. 그는 예전보다 훨씬 더 성숙해졌고 그 성숙함이 곧 무대에서 빛을 발하는 방식이었다.
그가 들려주는 한 소절 한 소절마다 그가 지나온 시간의 깊이가 담겨 있었고 관객들은 그저 노래에 흠뻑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 이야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 어떤 이들은 그가 돌아온 이유를 단순히 기회나 성공을 좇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양지원에게 있어 이번 복귀는 그러한 외적인 요인이 아닌 내면의 깊은 변화를 담고 있었다. 그는 예전의 양지원이 아니라 고통과 성장 속에서 더욱 진실되고 강해진 자신을 무대에 올려놓았다. 그가 다시 돌아온 이유는 바로 그가 무대에서 진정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그 자신을 관객들에게 그대로 보여주고자 하는 강렬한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다. 결국 그의 복귀는 그 자체로 하나의 혁명적 사건이었다. 양지원은 단지 무대 위에서 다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정성과 실력을 되찾기 위한 치열한 내면의 싸움에서 승리한 후 그 승리의 결과물을 세상에 펼친 것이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돌아왔다는 사실을 넘어 그가 겪어온 모든 것을 음악과 감정으로 승화시킨 기적과도 같았다. 그의 목소리, 그가 선택한 곡의 스타일, 그리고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마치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느껴졌다. 이는 그의 복귀가 단순한 무대 복귀가 아니라 자신만의 진정한 실력을 돌아오기 위한 여정이었음을 말해준다. 그가 그동안 겪어온 깊은 고민과 내면의 변화가 무대 위에서 폭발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이제 우리가 궁금한 점은 그가 돌아온 진정한 이유는 무엇일까? 왜 그는 이렇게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 돌아왔을까? 그가 돌아오지 않았다면 그가 떠난 뒤 그 모든 시간이 어떻게 흘렀을까? 사실 양지원이 돌아온 이유는 단순히 그가 무대에서 자신의 이름을 다시 한번 드높이고자 하는 욕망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가 돌아온 이유는 바로 진정성 때문이다. 그의 실력은 단순히 노래의 기교나 기술적인 완성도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의 실력은 바로 그가 느끼고 겪어온 감정, 그의 이야기가 담긴 진심에서 비롯된다. 그는 자신이 겪어온 어려움과 고통을 무대 위에서 풀어내며 그 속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무대에서 빛을 발하게 되었고 그 결과가 바로 이번 현역가왕 이에서의 그의 모습이었다. 이것이 바로 양지원이 돌아온 이유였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닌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지속하며 그 과정에서 얻은 진정성을 무대 위에서 발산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의 복귀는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닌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왜 돌아왔는지 그 이유를 이제야 조금씩 알게 된 것이다. 양지원의 복귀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돌려 놓으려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돌아온 이유는 바로 자신을 다시 찾고 진정한 실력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이었다.
우리는 그의 복귀를 통해 그가 과거에 비해 더욱 강하고 성숙해졌음을 느낄 수 있었다. 이제 그의 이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의미를 넘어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서의 의미를 내포하게 되었다. 그가 돌아온 이유는 단 하나. 그는 무대 위에서 진정한 자신을 찾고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고유의 실력을 회복하고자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바로 그가 진정으로 돌아왔음을, 그리고 그 이유를 깨닫게 해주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양지원의 현역가왕의 복귀는 단순히 대중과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언론에서도 예기치 못한 파장을 일으켰다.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이 쏟아졌고 그 반응의 강도는 더욱 커졌다. 그가 돌아온 이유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실력에 대한 해석은 전방위적으로 엇갈리며 일부는 그의 진정성에 찬사를 보내는가 하면 또 다른 일부는 그의 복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많은 매체는 양지원의 복귀를 단순히 가수로서의 회복 이상의 의미로 해석했다. 한 매체는 그를 예술적 재탄생을 이룬 인물로 묘사하며 그의 목소리에는 이제 과거의 양지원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의 깊이가 느껴진다고 칭찬했다. 그들의 분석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선은 단순히 기술적인 재개가 아닌 내면의 진정성과 성장의 결과물이더라고 강조하며 그의 복귀가 예술적 가치와 감동을 전하기 위한 치열한 과정의 일환임을 밝혔다. 이 같은 평가에 대해 대중은 그의 진정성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다. 그러나 일부 언론은 양지원의 복귀에 대한 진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다. 한 기자는 그가 돌아온 이유가 단순히 실력을 회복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기 위한 의도적인 선택인지 확실치 않다고 말했다. 이 기자는 그가 복귀하기까지의 기간과 그가 지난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고 지적하며 그의 복귀가 정말 자신의 예술적 성장만을 목표로 한 것인지 아니면 단지 대중의 눈길을 끌기 위한 전략적 선택인지를 더 들여다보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반면 다른 매체는 양지원의 복귀를 단순히 무대에 다시 오르는 것 이상의 의미로 분석했다. 한 유명 방송 전문 기자는 그의 복귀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재개가 아니라 과거의 자아를 넘어서 새로운 자아를 구축하기 위한 과정이었다고 평했다. 이는 양지원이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목표로 한 것이 아니라 내면의 성장과 치유의 과정을 예술로 승화시킨 결과물이라는 분석이었다. 그들은 양지원의 복귀가 진정성을 담아내기 위한 진지한 선택이며 그가 겪어온 시간들이 그의 예술적 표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음을 강조했다. 양지원의 복귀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다양한 의견을 낳았다.
일부 팬들은 그의 복귀에 대해 환호하며 그가 돌아온 이유는 단지 실력을 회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찾고 성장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 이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모습과 그가 겪어온 내적 성장 과정을 깊이 이해하며 그의 복귀가 단순히 시간을 되돌리려는 시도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해석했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그가 오랜 시간 동안 무대에서 모습을 감추었던 것에 대해 의구심을 나타내며 그가 돌아온 이유가 단순히 대중의 주목을 끌기 위한 전략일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 이들은 양지원의 복귀가 진정한 실력 회복을 넘어서는 무엇인가, 즉 개인적인 브랜드 전략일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양지원의 복귀는 그 자체로 예기치 못한 논란을 일으켰으며 그의 진정성과 복귀 이유에 대한 다양한 해석을 낳았다. 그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활동 재개가 아닌 그가 겪어온 내면의 변화와 성숙을 예술로 승화시키려는 의도를 가지고 복귀한 인물로 평가받기도 했다. 하지만 그가 복귀한 이유에 대한 의.